일단 이거를 찜하고 혹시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응.
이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것도 접이식이라 괜찮긴 한데. 위. 나 거기 탈래.
떨어져.
어?
떨어져.
핑거.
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타야 돼.
오, 내려가자.
Two hours later.
이것은 재난이 아닙니다. 그냥 돼지들입니다. 금한동.
돼지 목들.
저는 금보다 금한동이 더 좋아요. 여기는 고기 빼고 모든 준비를 마쳤다. 이 납시오. 우.
뮤직뱅크. 고기뱅크.
<laughs> 고기뱅크.
아, 진짜 이거 드릴 있으면은.
바로지 바로.
응. 됐다.
됐어?
아,
오. <laughs> 서랍 쓰지 말까? 서랍 넣지 말까?
진짜 어렵다.
둘, 셋.
밥 먹자. 한번 참사 나는 거 아니야? 잘못 펴가지고 밥상 막
왜? <gasps>
이거 잘못 껴가지고 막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고 이렇게 움직여봐. 그럼 돼.
음, 그래 그래.
밥 먹자.
아, 청소할 힘이 없어. <laughs> 아, 죄송해요.